비타민.
엉망진창이야.
아침을 책임져주는 비타민.
우리 할머니
오늘은 수강 신청이 있는 날이에요. 잠을 몇 시간 못 잤어요. 수강 신청해야 돼가지고 떨려서 잠이 잘 안 오더라고요.
아니 이 진동이 날
피곤하니까 말 걸지 마. 때려 부수기 전에 적는 거 어때?
아니 이 진동이 날 긴장하게 만든단 말이야.
엘리베이터 불렀어. 잘생겼어.
엉망진창이야.
오케이. 긴장하게 만든단 말이야.
새로 고침 절대 안 해. 3개 놓쳤고 8학점 들어야 되는데 17학점까지밖에 못 넣었어요. 네가 잘했어야지. 쓰레기 같은 놈아. 수강 신청 망한 사람! 아니 이 1학점 더 안 듣고 시간 단축 완전 럭키 비치키잖아. 떠나갔네 학점아. 다시 돌아와. 제 학점은요 외로움을 많이 타요. 밥도 잘 챙겨줘야 되고요. 아, 그리고 학점 정정 기간에 0.02점이 깎여서 21학점을 못 듣게 됐어요. 그래도요 꾸역꾸역 잘 넣었는데 결국 17학점 뒤에서 또 빵빵 대는데 어떻게 해줄 수가 없는데 어떻게. 미안하다. 내 학점 마냥 뭘 할 수가 없네. 너 안 잘라.
글쎄 너무 내가 오냐오냐 운전을 잘해줬나? 잔소리들이 많네.
차를 이렇게 가면
아, 거기나 여기.
날 막을 순 없지. 꽃이가 맛있지. 새꼬시.
눈 안 오고?
두 번째 운동해야 되는데 집에 갑니다.
한번 먹어볼게요. 이렇게 생겼고요.
제가 직접 한번 해보겠습니다.
좀만 먹어볼게요. Not bad. 빡빡이 아저씨. 이거 먹으면 나도 대머리 되는 거 아니야? 콜로바이, 칼로바이, 칼로바이, 킬로바이 아니야? 칼로바이 프로틴. PPL 아닙니다. 오늘 하루도 끝. 여러분, 정상수 성대모사 보여드릴게요. 양념막창, 양념막, 아 씨발, 나라. 이건.